지금도 환자와 보호자로부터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어떻게 먹어야 하죠? 입니다. 여러분, 암 진단을 받으시면 어떤 생각이 먼저 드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정리해드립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 암 진단을 받으시면 어떤 생각이 먼저 드실 것 같으세요? 저는 13년 전에 진단을 받고 그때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우리 아이들은 어쩌지? 또 부모님께는 어떻게 말씀드리지? 그런 고민하면서 병원을 알아보는 동시에 나 당장 오늘 저녁부터는 어떻게 먹어야 하지 였어요. 지금도 환자와 보호자로부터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어떻게 먹어야 하죠? 입니다. 제가 영양 상담을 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게 환자의 상태입니다. 환자의 식사는 치료 중의 식사와 치료를 다 마치고 난 후에 회복 후의 식사가 완전히 달라져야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쉽게 접하는 암 환자의 식사에 대한 정보는 붉은 고기가 암을 유발한다, 또 당분이 암의 먹잇감이라는데 또 유기농으로 먹어야겠지, 또 가공식품은 안 돼, 또 튀김 음식도 안 돼, 또 야채 위주로 샐러드 식단으로 먹을까? 이런 정보들이 가득하죠. 그래서 이것저것 가리고 버리고 하다 보면 정말 뭘 먹어야 할지 난감해집니다. 제가 병원에서 신규 환자를 상담할 때였어요. 암 진단을 받고 오신 남자 어르신이었는데요. 상담실 들어오시면서 얼굴 표정도 많이 화가 나 있으셨어요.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있으세요? 하고 여쭤보니까 내가 이것도 저것도 먹지 마라 하니 짜증이 난다. 응? 진단받고 10kg 이상 빠졌다. 기운도 없고 집에서 집사람이 식사를 챙겨주는데 힘들어하고 그래서 이 병원으로 오게 됐다 하시더라고요. 이 병원에 온 것부터가 화가 나셨나 봐요. 댁에서 이것저것 많이 가려서 드리다 보니까 환자분이 좋아하는 거를 못 드셨던 거예요. 환자분이 짜증 내시니까 또 가족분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힘들어지시죠. 그래서 그 환자분께 또 차근차근 암 환자의 기본 식사 원칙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우리 병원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음식을 준비해서 제공해드리겠다고 말씀드렸더니 그분 얼굴 표정이 밝아지셨고요. 식사 때마다 밝은 표정으로 식사도 잘 하셨어요. 또 정기검사 때마다 검사 잘 받으시고 또 결과를 듣고 오시면 결과가 좋았다고 제게 오셔서 자랑도 하시더라고요. 식사를 잘하고 있어서 치료 결과가 아주 좋게 나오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전해주시면 저도 정말 기분이 좋아요. 환자분의 좋은 소식은 저의 기쁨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리해드립니다. 항암 중인 암 환자의 식사 원칙 첫 번째, 그것은 바로 잘 먹는 것. 식사는 암 치료의 보조요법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중요합니다. 암을 치료하는 동안에 잘 먹음으로써 치료 과정에 잘 견딜 수 있고요. 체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식사를 통해서 섭취된 영양소는 치료에 따르는 부작용을 잘 극복할 수 있게 해주고 감염의 위험도 줄여줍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항암 치료로 인해서 우리 정상세포도 공격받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좋은 식사가 그 손상된 세포를 빨리 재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충분한 열량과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을 섭취하셔야 하고요. 이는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드심으로 인해서 가능합니다. 적정 체중과 체지방량 유지도 중요하지만 예외도 적용합니다. 항암 중이다. 그런데 이 환자가 과체중 비만이다 해서 다이어트 식단을 드려야 할까요? 과체중 비만인 환자도 항암제로부터 세포들이 공격을 받기 때문에 몸에 여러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구토와 설사, 또 손톱이 흔들리고 손바닥에 피부가 벗겨지는데 단순히 체중으로 인해서 절제된 식사를 드린다면 약물로 인해서 손상된 세포는 어떻게 재생될까요? 또 어르신들이 과체중인 경우가 많으신데요. 항암 중에 기력이 떨어지는데 식사를 못하시면 정말 어려움이 커집니다. 항암 중에는 체중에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도록 합니다. 두 번째, 5대 영양소는 골고루 챙겨 드셔라. 자, 여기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또 나옵니다. 탄수화물은 제한하는 게 좋지 않나요? 우리는 5대 영양소라 불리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중요하지 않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탄수화물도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예요. 적혈구와 뇌세포, 신경세포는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적당량의 탄수화물 섭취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탄수화물이 부족해서 단백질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한다면 바로 근손실이 이어지니 암 환자분들 안 그래도 기운이 없어서 운동도 잘 못하셔서 근육도 감소하실 텐데요. 그럼 안 되겠죠. 바로 수술하신 위암이나 대장암 환자들을 제외하고는 정제된 흰쌀이 아닌 전곡 잡곡밥을 드시도록 권장합니다. 골고루 드셔야 할 음식이 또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적절한 비율로 드셔야 하니까 탄수화물 위주로 드시는 것보다는 골고루 나눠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하나의 질문. 고기는 안 먹는 게 좋지요?
항암 중에는 고기도 드셔야 합니다. 치료를 통해서 손상된 정상세포가 재생해야 하고 또 떨어진 면역 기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한데요. 정말 항암제로 인해서 고기가 안 땡기고 힘드시면 생선이나 계란, 콩류를 통해서라도 단백질 섭취는 꼭 챙기셔야 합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고기 안 드리고 유기농 채소류만 챙겨드리고 있다라는 보호자분들 많이 계세요. 환자분이 기운 없어 하시고 식사는 더 못하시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면 그러시다고 합니다. 네, 한 끼의 식사도 실패하면 그 다음 끼니도 힘들어져요. 식사도 기운이 있어야 잘 하시는데 한 끼 실패하면은 다음 한 끼까지도 온전한 양을 못 드십니다. 악순환이 반복되지 않도록 단백질은 꼭 섭취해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또 지방은 절대 안 먹을래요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안 좋은 지방이 많아요. 기름에 튀긴 음식, 또 육류에 붙어있는 지방들은 우리 환자분들의 소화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산패할 우려가 많기 때문에 튀김 음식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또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고지혈증의 위험도 있어서 육류의 지방도 많이 우려되시죠. 대신에 좋은 지방 찾아 드시기 바랍니다. 들기름, 올리브유, 또 견과류 등을 통해서 섭취하시면은 우리 몸에 필요한 좋은 지방을 드시는 방법이니까 적절하게 잘 드시기 바랍니다. 또 다양한 색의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먹습니다. 하루에 한 400-500g 이상의 과일과 채소를 다양한 컬러로 구성해서 드세요. 그 이유는 식품마다 갖고 있는 비타민, 무기질은 물론 화학물질인 파이토케미칼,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이야기는 내용이 워낙 길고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에 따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할게요. 먼저 하루에 400-500g의 채소 과일을 하니까 매우 많은 양이라고 생각하시고 느껴지실 텐데요. 하루에 과일 두세 가지 종류, 식사하시면서 쌈채소나 나물로 두세 가지 종류로 드시면은 충분히 드실 수 있으세요. 정말 힘드시면은 주스처럼 갈아 드시면은 좀 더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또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2차 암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니까 매끼 곡류와 두세 가지의 채소류, 고기와 생선, 계란, 콩, 두세 가지에 포함한 단백질 식사와 과일류, 간식을 섭취하시면서 잘 챙겨 드시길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 육가공품의 섭취를 피하고 탄 음식을 피합니다. 여기서 육가공품은 발색제로 사용되는 아질산 나트륨이 발암물질로 분류되어 있고요. 음식을 굽다가 타는 과정에서 벤조피렌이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되기 때문이에요. 소량 섭취할 때는 그렇게 위험하지 않지만 가급적 이제 우린 좋은 것만 먹기로 해요. 네 번째, 짠 음식의 섭취를 피하라. 적당한 간과 다양한 조리법으로 준비하세요. 이 질문도 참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싱겁게 먹어야 해서 저염식으로 먹고 있는데 못 먹겠어요. 계속 싱겁게 먹는 게 맞는 걸까요? 하고 여쭤보세요.
저는 소금 섭취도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또 신장과 위에 무리가 되지 않는 한 극단적인 저염은 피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안 그래도 항암 중에는 입맛이 떨어지는데 간도 안 맞으면 정말 더 못 드셔요. 그래서 식사에 대한 의욕이 뚝 떨어집니다. 저염으로 드시는 것보다 맛있게 잘 드시는 것이 항암 중에는 더욱 중요합니다. 다만 소금만으로 간을 맞추지 마세요. 국을 끓이실 때에도 육수에 여러 가지 채소나 다시멸치, 다시마, 디포리 등으로 육수를 내시면 깊은 맛이 어우러져서 소금만으로 간을 맞추는 것보다 훨씬 풍미가 깊고 맛있어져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젓갈류는 피해 주시고요. 레몬즙이나 또 식초를 이용해서 상큼하게 조리해 드시는 것이 항암 중에는 입맛을 돋구셔서 식사하시기 좋습니다. 다섯 번째, 하루 한두 잔의 술도 피하라. 절대적으로 지켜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는 바예요. 술이 여러 암종에 아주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 알코올은 호르몬에도 영향을 주고 여러 대사에도 영향을 줍니다. 치료 다 마치시고 컨디션 좋아지면 다시 한 잔, 두 잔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한 잔이 두 잔 되고 두 잔이 석 잔 되고 곧 병나발 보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정말 재발의 위험을 높이는 길이니 1차 암보다도 더 두려운 2차 암 예방을 위해서라도 술은 꼭 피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여섯 번째, 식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공부하시라. 여러 정보가 있지만 옳지 않은 정보도 넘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비용을 들여서 건강보조식품을 구입하신다거나 민간요법을 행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좋은 치료법과 또 기술의 발달로 암 환자의 생존율이 높아졌습니다. 좋은 식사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게 하면서요, 치료를 도와서 완치에 이르게 할 것입니다. 그때까지 현명하고 똑똑한 암 환자 되시길 바라요. 자, 오늘 6가지 항암 중에 암 환자의 식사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잘 먹어야 한다. 두 번째, 다채로운 식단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합니다. 세 번째, 가공품의 섭취를 피하고 탄 음식은 피해주세요. 네 번째, 짠 음식의 섭취를 피하라. 다만 너무 저염식이면 입맛을 잃으니 적당한 간이 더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하루 한두 잔의 술도 피하라. 여섯 번째, 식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관심 갖고 공부하시라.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뮨오푸드 오쌤이 여러분에게 더욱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